예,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 가운데서 같이 확인하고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이전에도 한번 이 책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도널드 휘트니가 쓴 오늘부터 다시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기도에 대해서 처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기도가 하나님과 나눈 대화라고 하면서 왜 사람들은 더 열심히 기도하지 않을까요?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 즐겁게 기도하지 못할까요? 내가 판단하기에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 주된 이유는 단지 기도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싶지 않은 이유라는 것도 기도가 대체로 진부하고 뻔한 일에 관해 진부하고 뻔한 말로 반복하는 것을 흘러버리기 때문입니다. 예, 도널드 휘트니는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고백을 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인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 부담스러워하고 즐겁게 기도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왜 그렇게 즐겁게 기도하지 못하는가? 그 이유 중에 핵심적인 이유는 기도하고 싶지 않아서인데, 왜 기도하고 싶지 않냐 하면 맨날 비슷한 이야기를 그렇게 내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다 비슷하지 않은가, 꼭 기도해야 되는가, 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이 교수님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중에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 어떤 내용을 가지고 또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고 또 주기도문의 내용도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6장 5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 계실 때 유대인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들이 있었죠. 뭐 시장이나 회당 같은 곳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주로 어떻게 기도했는가 하면 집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서서 소리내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검은 옷을 입은 그 유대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종교인들인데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사람들도 그랬고요. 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서서 소리내서 기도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다시 말해서 위선자다. 위선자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들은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데 특별히 정기적으로 기도를 했죠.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 향해서 위선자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기도는요, 누구를 보면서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서 하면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한다고 소리는 내지만 마음이 어디로 가 있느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것의 마음의 중심이 더 그쪽에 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 향해서 위선자다, 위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유대인들은 보통 하루에 3번 기도하는데요. 해가 뜰 무렵에 기도하고 오후 3시경에 기도하고 또 해가 질 무렵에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사람들에게 주로 보이려고 기도한 시간은 오후 3시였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참 많이 서서 기도를 했는데요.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위선적인 행동이다라고 하셨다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도 기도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는데요. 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그것은 장소적인 개념이기도 하면서 사실 장소보다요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기 과시적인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데 자기 과시적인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한다는 것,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서 그것을 내세우기 위해서 골방에 들어가서 만약 기도한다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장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용한 장소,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우선시돼야 할 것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새벽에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분주한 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시는지요? 오늘 주일에 이렇게 이른 아침에 교회 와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평일에는 어떻게 하십니까?
가장 좋은 것은 이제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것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요즘 현대인들의 많은 사람들이 TV에도 그런 모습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뭐부터 켭니까? 스마트폰. 스마트폰 켜서 여기저기 검색하고 게임하기도 하고 뉴스 보고. 여러분, 그러면 하루의 생각의 시작이 어디부터 시작됩니까? 게임, 뉴스. 그러면 머리가 복잡하고요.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 뻔한 것 같지만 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순종을 고백하고 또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인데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새벽에요, 우리가 또 아침에 어떤 분주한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은요, 우리에게 엄청난 힘을 줍니다. 엄청난 믿음 안에서의 활력을 줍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었으면, 묵상했으면 그 말씀 가지고 하루 종일 생각하고요, 기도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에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많이 풀렸지만 본당에서 새벽 기도를 하지만 이전에 밑에서 1층에서 새벽 기도에 오시던 분의 한 3분의 1 정도, 때로는 3분의 1도 안 돼요. 그 정도 이제 새벽에 오셔서 새벽 기도에 오셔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코로나 감염 위험도 있지만 가장 큰 것은 게을러진 것 같습니다. 생활 패턴이 많이 달라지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새벽 기도에 올 수 있느냐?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찍 자면 새벽 기도에 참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늦게 잡니다. 그러면서 아우, 도저히 그 시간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라고 말씀들을 하시죠. 새벽 기도에 오시려고 만약 생각을 하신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일찍 잠을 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새벽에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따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가 필요하고요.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시로 주님께 기도하는 모습 또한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6장 5절과 6절을 메시지 성경에서 유진 피터스 목사님께서 이렇게 번역을 하셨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연극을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스타가 되기를 꿈꾸며 기도할 때마다 쇼를 일삼는다. 하나님께서 극장 객석에 앉아 계시다는 말이냐? 너희는 이렇게 하여라.
하나님 앞에서 연극하고 싶은 유혹이 들지 않도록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찾아라. 할 수 있는 한 단순하고 솔직하게 그 자리에 있어라. 그러면 초점이 너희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고 그분의 은혜가 느껴지기 시작할 것이다. 자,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의역을 정말 잘하셨죠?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데요, 자신을 기도의 주인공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리죠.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초점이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초점을 나 자신에서, 여러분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지만 실제로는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인공이 납니다. 기도하는데 주인공이 나고, 하나님 꼭 어떤 관람석에서 연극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는 것처럼 잘못하면 생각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기도할 때 은혜가 우리 안에 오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7절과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자, 기도할 때 의미 없이 생각은 다른 생각하면서 중얼중얼 거리면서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거죠. 생각이 다른 데 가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방인들은 굉장히 많은 우상들의 이름, 수많은 신들의 이름을 나열해 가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생각나는 모든 신들, 뭐 하나님, 부처님, 뭐 알라신, 뭐 단군, 뭐 여러 가지 불러가면서 막 기도를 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는 걸려라 하는 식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는 모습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이방인들이 이렇게 기도했는데요. 너희는 이런 방식으로 절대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누구를 향해서 기도하는지 분명히 알고 또 그것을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께 집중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제자들이 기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이제 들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러면 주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묻게 되죠. 그럴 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자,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가 주기도문인데요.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자, 주기도문의 내용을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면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주기도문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라고 하면서 주기도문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그 안에 여러 가지 의미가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친밀함이 있습니다. 아무 종교나 그렇게 부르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이 믿는 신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죠. 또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안에는 신뢰감이 있고요. 그리고 또 나아가서 경외감이 있습니다. 아버지라고 부른다고 해서 함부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당은 귀신을 힘입어서 점을 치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왔으면 그 복채를 받고 그 사람의 뭐 앞에 어떤 일이 있을 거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그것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무당은 귀신을 두려워합니다. 귀신을 그렇게 오래 귀신을 향해서 기도하지만 친밀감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귀신 또한 무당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죠. 요즘 사주 카페라고 하는 것이 많이 있죠. 혹시 이런 곳에서 나의 앞날, 또 자녀들의 앞날을 알고 싶어서 재미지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혹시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점을 보는 것은 재미가 아니라 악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주 카페나 철학관에 들어가서 점을 보는 일 절대로 없도록 그렇게 기억하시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십계명에 보면 제3계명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함부로 그 이름을 망령되이 불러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서 말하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겠죠. 나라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 하나님의 통치가 내게 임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해서요, 또 우리가 살아간 모든 영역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믿고 그 마음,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내가 있는 가정, 또 내가 가는 직장, 내가 가는 어떤 곳에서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문장 보면서 겟세마네의 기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셨던 그 겟세마네의 기도가 떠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바로 이런 것이죠. 나의 뜻을 어떻게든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기도의 모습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나의 뜻보다 항상 앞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 잘 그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성경 말씀을 우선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또 사람들이 기도할 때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또 어떤 길을 가길 원하시는가? 성경에 사실은 성경 말씀을 잘 알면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내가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야 되는가? 그것을 잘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떨 때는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어려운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다른 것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깊이 또 기간을 가지고 오랫동안 그 사안에 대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뭔가 떠올려 주시는 게 있어요. 그게 흐릿한 게 아니라 분명하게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정말 집중해서 기도하면 그 사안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결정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명확하게 그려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이어서 11절 보겠습니다. 자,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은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우리는 먹어야 살 수 있죠. 인간이면 누구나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일용할 양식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일용할 양식을 좀 더 넓게 해석하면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의식주 모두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먹는 것, 그리고 또 잠자야 되는 것, 또 옷 입는 것, 그런 모든 것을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이 일용할 양식은 사치스럽거나 지나치게 많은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어서 12절 보겠습니다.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우리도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줘야 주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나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는 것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의지로, 우리의 감정으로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죠. 하나님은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여러분의 죄가 여러분은 깨달아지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100% 죄인이다. 정말 그 고백이 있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사실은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주를 믿고 사는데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낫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성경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가 비교하면서 한번 너희가 평가해보고 그래도 나은 사람으로 살도록 노력해봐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100% 죄인인 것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100% 죄인이다, 그 고백이 없으면 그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내 의지가 자꾸 나가는 거예요. 내 생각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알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거 아닙니다 라고 계속 주장을 한다는 거죠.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100% 죄인이다, 그것이 인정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용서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고 또 주께 주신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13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잘못하면 시험에 드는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시험에 들어서 믿음에서 떠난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믿음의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믿음을 시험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큰 믿음의 시험을 하셨지요. 내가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믿음의 시험이죠. 그 믿음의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행하셨습니다. 많은 믿음의 시험을 행하셨는데 아브라함에게 마지막에 행한 그 믿음의 시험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는 그 일이었죠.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시험을 잘 통과합니다. 자, 두 번째 시험은 어떤 시험인가 하면 마귀가 주는 시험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죠. 우리의 본성을 자꾸 자극합니다. 그래서 죄에 빠지게 만들고 그리고 믿음에서 흔들리게 하고 때로는 믿음에서 떠나게 하죠. 우린 그런 가운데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떤 것이 마귀의 유혹인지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하신 말씀 또 주기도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와 같이 기도하지 말아라. 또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주기도문의 내용, 우리가 그 내용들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예수님은 보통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셨고요. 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밤새도록 집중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내가 언제 기도해야 할까 생각하면서 하루 일과 중에 기도하는 시간, 기도한 장소를 정해놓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기도한 시간을 내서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겠지요. 또 주님을 생각하면서 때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일이 있다면 여러분 시간을 충분히 내서 오랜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지 않으려면 성경 말씀에 의거하는 기도를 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도 이제 설교 마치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요. 다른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근데 주일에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큐티 매일 이제 새벽 기도에 이제 설교를 우리가 이제 듣게 되는데 새벽 기도에 주신 말씀, 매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는 거죠. 그리고 덧붙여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내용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이었는데요. 이 본문에 보면 베드로 사도는 그 당시 박해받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에 대해 자꾸 언급하는 이유는 내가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하면서 내가 죽은 이후에 너희가 복음에 대해서 너에게 계속 생각이 나게 하려고 내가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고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죠. 이런 본문을 우리가 묵상했다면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해야 되겠죠. 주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복음에 대해서 계속 생각나고 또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드리고요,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내가 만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또 묵상해야 되죠. 그리고 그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그렇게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매일 은혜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몇 가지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중언부언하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그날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게 해주시고 중요한 일을 위해서 긴 시간을 가지고 집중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담습니다. 위선적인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 원하고 그날 주신 말씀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 말씀을 붙들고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그렇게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듯이 우리도 기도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시간을 정해서 또 장소를 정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중요한 일들을 앞두시고 그렇게 긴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셨듯이 우리도 시간을 내서 주 앞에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도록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아니라 말씀의 의미를 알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확실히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게으르지 않고 정말 주 앞에서 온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주 앞에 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전국의 성도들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나가서 기도할 때 주님 그 기도를 받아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을 주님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교회, 기도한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신 내용들을 보면서 또 주기도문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그 말씀 그대로 기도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 앞에서 교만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사람들을 의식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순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 말씀에 힘입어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할 때 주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함께 하시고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